오늘 할 거는 기발불츠 룬 준비해놨습니다. 기발불츠가 뭐냐면 이게 좀 야소처럼 이동하다 보면 백이 차이거든요. 근데 이게 기민한 발놀림은 좀 빨리 쌓여요. 요게 요 상태에서 공격하면 피흡도 되고 이속도 순간적으로 이십 퍼센트나 빨라집니다. 그래서 이속 불츠죠. 한 대 때리고 유차 써서 무는 거야. 진짜 이건 블리츠의 혁명이지. 이런 건 보통 원딜들이니까 밑에 룬이 좀 쓰레기인 거 아닌가? 전혀 그렇지 않습니다. 다 블츠에 좋아요. 침착. 일단 마나 늘어나면 좋죠. 마나 차고. 블츠 패시브가 마나 연관이 있으니까 굉장히 좋고, 밑에 강인함 요것도 서폿이 잘 버티면 좋지, 씨씨. 그리고 요것도 킬딸용. 그리고 오른쪽은 뭐다? 빈망이랑 기민함, 이 이속 증가. 요 이십, 이속 이십 퍼센트를 더 증가시키려고 이렇게 들었고, 공방방 이렇게 들어주는 거고, 그 다음에 유체화는 필수죠. 그리고 일부러 밴도 안 했습니다. 레오나도. 레오나 밴 일부러 안 했어요. 나올 거 알았는데. 왜? 그만큼 쉬우니까 그래. 그렇게 어렵지 않다고 조합이. 유체화 점화로 이 레오나 이즈 화끈하게 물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솔직히 말해보세요. 이거 약팔이인가요? <laughs> 자, 가도록 하겠습니다. 인게임에서 기민한 발놀림 블리츠크랭크가 얼마나 사기인지 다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갑시다. 위일까 아래일까? 아래이지 새끼야. 여기지 새끼야. 어이? 들어가시고. 아, 그리고 이 기민한 발놀림은 요게 참니다. 노란색이 정말 귀엽지 않나요? 귀엽죠? 백 때문에 이게 찬다고. 머리 극적극적. 요니도 극적극적. 자, 이미 풀을 빼놨기 때문에 이 기발 한 대 톡 때리고 가서 끌면 돼요. 한 대 톡 하고 빨라지죠? 주도권 잡아주세요. 어? 레오나 이래? 어? 가자! 가자! 얘 노플이야! 얘 한 마리 놓쳤어! 자, 여러분들 보셨나요? 이게 기발붙입니다. <laughs> 야, 이 새끼 뭐야? <laughs> 아니, 얼탱이가 없네. 얼탱이가 없구만. 이게 뭐야, 여기 애들. 여러분들, 쫄아버렸잖아. 그만큼 사기라고, 기발불츠가. 절대 약팔이 아닙니다. 아무튼 기발 톡 때리고 가서 끌어버리는 센스. 그리고 순간적으로 얘만 이랬던 거 보고, 아, 얘가 한 마리를 놓쳤구나. 뒤에 미니언 두 마리를 더 먹어야 얘가 이렙이 되니까 그걸 노려서 요니가 들어간 센스 보셨습니까? 자, 이거 이속할, 이거 이동할수록 굉장히 빨리 쌓이죠? 이게 유지력이 좋다고. 또 때리면 돼. 피흡 쫙쫙 되는 거 보이죠? 가자잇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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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 판정. 그렇지. 아따, 그렇지. 이겁니다. 기발불츠 개사기죠. 너무 쉽고요. 레오나여도 쉽죠. leveling 개념 이런 걸 아니까 화끈하게 들어갈 수 있는 거지. 기발 안 쓴 것 같, 읍, 조용히 해라. 자, 이렇게 빨라지는 거 정신없죠? 백일 때 한 대 툭 치고 가서 밑에 그랩, 이런 식으로 작전을 짜주면 되는 거고. 자, 유치가 그냥 들어갑니다.
자, 천천히 천천히 다 천천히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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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천천히. 까비. 타워에도 터지는구나. 이런 심리전. 그짜. 아, 너무 세다. 아래 그랩 호이자 호이자. 그렇지. 이게 기발불치라고. 얼마나 세. 너무 센데 기발? 거기에다가 이거 최후의 일격 때문에 아까도 딜 더 들어간 거죠. 그리고 레오나 있어봤자 뭐해. 요거 씨씨로 다 풀어버리면 되는데 강인함으로. 이렇게 좋을 수가 있나? 자, 마찬가지로 또 기발. 기발 유체화 고. 개념이 그거야. 이거입니다. 보셨나요? 기발 유체화 고 그리고 알큐. 윗라인이 터져도 안심되는 이유는 뭐다? 바로 기민한 발놀림 블리츠크랭크이기 때문이다. 이건 제가 킬처 한번 하겠습니다. 뭐라고요? 개셉니다. 킬 안 줄 거예요. 미드 뚫어버려! 끌어버려! 오케이, 궁만 빼주고. 자, 이렇게 피가 없을 때는 뭐다? 아, 기발 빵. 어우, 체력 많이 찬다. 가자 가자 가자. 밑에 가주자. 아, 근데 칼리가 안 오는데? 어휴, 조심 조심 조심. 자, 궁극기로 뺏어준다. 나이스. 제가 뺏었죠? 보셨나요? 어그로 환상적이고 밑으로 빼주고. 그렇죠. 이즈궁 피할 수 있었는데 일부러 안 피했어요. 멘탈 흔들려고. 이게 뭐다? 이가 기... <laughs> 이가래. 이가 탄다. 이게 기민한 발놀림 블리츠크랭크라고. 자, 우리 bottom이 다 해먹죠? 누구 덕분에? 기민한 발놀림 블리츠크랭크 덕분에. 이즈 다이브. 깔끔하게 뒤로 도는 거야 이럴 때는. 간다. 화끈하게 간다. 예, 땄죠? 그분! 하나 컷. 가고에 말해. 가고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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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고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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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아야 돼요. 아! 으, 할 수 있어, 할 수 있어. 으, 할 수 있어. <laughs> 다 죽여 이 기발불치로. <laughs> 그렇지, 그렇지, 그렇지. 우리 해냈다. 깨달았다. 어, 뭘 깨달았을까? 기민한 발론이 블리츠크랭크는 정말 좋구나. 이걸 깨달은 건가? 야, 진짜 이 대 오 했어요. 기발불치로. 힘이 좋죠? 기발불치. 또 가나? 야, 이번 우리 팀 왜 이렇게 합류를 안 해? <laughs> 또 이 대 오 하겠는데? 야, 끌어버려! 가자! 미안합니다. 어림도 없다. 아, 피움 너무 잘 된다. 강인하면 좋죠. 아까 강인함 덕분에 가고일 빨리 켜가지고 사는 거잖아. 거기다 침착이니까 mana가 절대 안 떨어지죠. 가자! 가고일! 안 죽을 거야!
크, 완벽했다. 한 번도 안 좋아서 bottom 듀오끼리 정말 완벽했습니다. 이건 정말 혁명이다. 그래서 요니 기발불츠로 오 킬 십구 어시, 원딜 십팔 킬 영 대 팔 어시, 딜량 이 등. 넘사벽인데? 예, 기발불츠가 왜 좋냐 설명을 드리자면, 일단 평타 치면서 이속 빨라지는 거, 그걸로 이니시를 쉽게 열 수 있고, 그 다음은 유지, 유지력 면에서 굉장히 좋고, 그러니까 밑에 룬을 기발에다가 이제 침착, 그리고 강인함을 꼭 들어주시고 최후일격 들어주시고, 오른쪽은 빛망에다가 기민함 그거 들어주시면 되죠. 그리고 유차화 들고 플레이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. 끝!